지난 주일에는 룻기 1장 말씀을 통하여서 룻의 효성심을 우리가 또 살펴보고 또 은혜 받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 사람, 모압 사람이었지만은 그가 남편도 죽고 또 이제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 역시 과부였고 또 나이가 많고 안타까운 그 사연을 보고서 친정으로 떠나가지 않고 끝까지 그 시어머니를 효도함으로써 이제 타국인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를 극진하게 섬겼다는 그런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 롯은 효도만 잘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2장 말씀을 보면은 그가 참 비록 이방 모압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은 꼭 뭐 대단한 그런 사람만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룻과 같은 참 이름 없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방인이라고 하는 좋지 않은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룻기 2장에는 베들레헴으로 와서 이제 이 룻이 양식을 얻기 위하여서 보리를 추수하는 들판으로 나아가서 이삭을 줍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은 그저 불쌍한 한 여인이고 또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거기까지 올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우연히 복을 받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룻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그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오늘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의 그 모습인가? 또 오늘 안수집사님들이 헌신하는 귀한 날인데요. 정말 우리 안수집사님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적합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 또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첫째, 이 룻은 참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이 이제 당장 먹을 것을 구해야 하는 그런 아주 가난한 처지였습니다.
즉 이삭을 주어야만 식량이 생기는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룻은 가난한 자신의 처지를 인정합니다. 그래서 누가 내게 은혜를 베풀면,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게 되면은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 속에는 룻이 어떤 허세나 허풍이나 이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철저히 낮아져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룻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이 이렇게 잘 되게 되고 그가 영예롭게 된 것은 그의 겸손함 때문입니다. 잠언 29장 23절에 보면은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룻은 겸손했기 때문에 그가 영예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지금 굉장히 낮아진 자라는 것을 그냥 부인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도 조금이라도 은혜를 입을 수 있으면은 그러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이삭을 주우러 나아갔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참 좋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오셔서 겸손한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겸손한 모습을 모든 사람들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이 땅에서 무슨 허세를 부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물론 가난했고 또 모압 여인이라고 하는 그런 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형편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정말 자기 자신을 잘 알았고, 그리고 그는 자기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서 조그마한 은혜라도 받기를 사모하면서 그렇게 들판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교만하게 되면은 낮아지게 되지만은, 그러나 겸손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예를 주신다 말씀하였는데, 이 하나님의 사람 룻은 겸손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예라고 하는 그런 귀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사람 룻은 근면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근면의 본이 되는 사람이 분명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은 보아스의 집 사환들이 룻이 일하는 모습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 이삭을 줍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사환들이 룻에 대하여서 하는 그 말의 핵심은 이 여인은 굉장히 근면하다. 아침부터 와서 지금 계속해서 쉬지 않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있다. 그렇게 그들이 보고 느끼고 평가를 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참 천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창피한 그런 일을 하고 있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밭에 있고 자기의 밭에서 수확을 하고 하는데 자기 밭이 없는 사람, 그래서 남의 밭에 들어가서 그 떨어져 있는 이삭을 주워야 하는 아주 참 형편없는 처지에 있는 그런 룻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창피하게 생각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에 대하여서 굉장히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다가 보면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과연 근면할 수 있느냐? 정말 그가 어려움 처지에서도 근면한다면은 얼마든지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람도 얼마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망하게 되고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되면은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자꾸만 이제 낙심된 마음을 갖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의욕이 꺾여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왕년에 잘 나갔던 것, 굉장히 돈이 많고 부자였던 것, 그런 것만 자꾸 되돌아보면서 현실에 충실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 처하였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를 보면은 참 훌륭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는 부자였습니다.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여서 또 사람들이 아직 젊지만은 인정해주는 그런 명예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이후에 그의 삶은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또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맞기도 하고 그런 비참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고백을 보면은 빌립보서 4장 12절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람이 어떤 형편에 처하였다 할지라도 근면 성실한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의 미움을 받고 노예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보디발의 집에서 근면 성실하게 일하여서 그 가정의 가정총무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비록 어려운 일이 닥쳐왔다 할지라도 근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물론 세 번째로 이 룻의 보여준 아름다운 모습은 시어머니를 공경하는 효성심입니다. 사람들이 평안하고 또 아무 어려움이 없을 때, 물질적으로 풍성할 때는 효도를 아주 잘합니다. 그러나 내가 망하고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효도를 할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요. 룻은 정말 최악의 상황이지만은 효도를 하였으므로 그가 한 행동이 빛이 났습니다. 이 나오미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서 룻도 따라가서 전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낯선 베들레헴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먹을 양식이 없으니 이삭이라도 주어서 양식을 삼아야 하는데, 나오미는 나이가 든 사람입니다. 물론 나오미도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모든 고향 사람들이 지금 풍년을 맞이하여서 다 너무너무 행복하게 사는데 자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그런 처지가 되어서 돌아왔으니 동네 사람들에게 창피해서 나가기도 싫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룻이 이제 나가게 됩니다. 만약에 룻이 시어머니, 저는 여기에 대해서 아무 지리도 모르고 사람도 모르고 그렇습니다. 제가 가도 누구 밭인지 또 나무 밭에 잘못 들어가면 혼나고 하기 때문에 저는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좀 다녀오시지요, 이렇게 했다든지, 아니면은 저는 잘 모르니까 같이 가십시다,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은 아마 그 늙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들판에 가서 그 구부러진 허리로 온종일 동안 이삭을 줍는 너무 가련한 모습을 온 동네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룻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냥 집에 계시고 제가 가겠습니다.
정말 모르는 낯선 땅입니다. 그렇지만은 그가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일이지만은 홀로 나아가서 자기 시어머니를 위하여서 그 어렵고 힘든 일을 감당했고, 그리고 참으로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일이었지만은 그가 온종일 동안 하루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룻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그가 시어머니를 생각하는 효성심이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희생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예수님도 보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 힘든 십자가를 졌습니다. 얼마나 많은 멸시와 조롱을 당하였습니까? 그러나 그 길을 꿋꿋하게 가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룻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너무 적합하다고 하는 것은 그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부끄러운 일이지만은, 그러나 그런 그 일을 시어머니를 생각하면서 희생적으로 감당을 했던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룻이 낯선 베들레헴에서 이삭을 주우러 갈 때에 그가 정말 어디로 가야 할지 또 누구에게 물어보기도 어려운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정말 막막한 그런 가운데서 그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룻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룻은 하나님만 믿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아주 귀하게 보시고 이 룻을 친족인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쫓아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곳으로, 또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하는 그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룻은 아무도 안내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동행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룻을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잠언 16장 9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가 너무 계획을 잘 세웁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하면은 이런 일이 있겠지 하고 하나하나 모든 계획을 치밀하게 잘 세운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너무 하나님의 인도를 믿지 않고 나의 뜻, 나의 계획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룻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믿고 나아갔더니 하나님은 룻을 보아스의 밭으로, 또 보아스의 인정을, 보아스의 사랑을, 그리고 보아스와의 결혼을 통하여서 행복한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모든 모습들을 보면은 아, 이 룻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충분한 자격을 가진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룻은 그냥 효도만 잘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굉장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겸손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근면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지 않다 할지라도 이런 기본적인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그가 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가 복을 받았습니다. 이 룻은 가서 떨어진 이삭만 그렇게 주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100배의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전에 삶이 비참했지만 베들레헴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다윗의 조상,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너무나 귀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인정하고 존중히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룻기가 성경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그냥 대수롭지 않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39권의 구약 성경 가운데 룻기를 이 속에다가 넣었다고 하는 것은 룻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밭에 가서 이삭 주웠지 하는 그런 정도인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정말 겸손하고 근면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인데 그 작은 것이 하나님께서 영예를 주심으로 인하여서 100배의 큰 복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더 겸손함으로, 근면함으로, 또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인정하시고 영예와 축복을 반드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